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칠 과 남성 명사 변화, 제일 명사 변화를 공부하도록 하겠어요. 어, 지난번에는 남성 명사를 제이 명사 변화를 했는데 어, 지금은 이제 제일 한 이유는 남성 명사인데 여성 변화가 좀 가미된 그런 측면이 있기 때문에 요거를 제일 명사 변화, 남성 명사 변화 아, 그렇게 붙여놨는데 한번 좀 알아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우선 낱말부터 우리가 공부하겠어요. ὁ ἄγγελος. 네, 여기서 여러분 어, 그 감마가 두 개가 나왔잖아요. 그래서 감마 앞에 나오는 감마는 응 발음이 난다는 거. 그래서 ὁ ἄγγελος 천사, ὁ λίθος 돌, ὁ προφήτης 예언자, πέμπω 내가 보난, 보낸다, ἡ Θεός 하나님. 근데 전치사가 또 나오죠 여기서. 네, διὰ 어, 속격을 취, 전치사가 속격을 취합니다. διὰ 다음에는 반드시 속격, 뭐뭐를 통하여. μετὰ 속격을 취하죠. 그럴 때는 함께. 어, 대격을 취할 때는 후에. 어, 위에 διὰ 전치사도 마찬가지. 네. διὰ 속격일 때는 통하여, 대격일 때는 뭐뭐 때문에. 그렇죠? 그 다음에 μετά도 속격일 때는 함격, 대격일 때는 뭐뭐 후에. 네. 여러분이 이런 어, 형태 좀 기억할 필요가 있죠. εἰς 전치사, 뭐뭐 안으로, ἐν 여격, 뭐뭐 안에. 그래서 ἐν 플러스 여격은 어, 수단의 여격, 뭐뭐로서 그렇게 사용되는 이제 그런 의미도 나중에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πρός, 대격, 뭐뭐에게로. ἐν 플러스 전치사 속격, 네, 뭐뭐로부터 밖으로. 그렇죠? 그리고 어, 모음이 나올 때, 플러스 모음이 나올 때는 어, 카파가 크시로 바뀌어서 에크가 X가 되는 이제 그런 거 보실 수 있고요. 근데 ἀπὸ 플러스 속격, 뭐뭐로부터. 오른쪽 가운데 ὁ κόσμος 우주, ὁ μαθητής 제자, βάλλω 내가 던진다, πέμπω 내가 가져온다. 네, 오른쪽 위에 ἄγω 내가 인도한다. ὁ οὐρανός 하늘, ὁ τόπος 장소, μένω 내가 머물러 있다.
자, 그래서 명사와 동사 그리고 전치사가 함께 나온 이런 내용들을 한번 여러분들이 유심히 보실 필요가 있어요. 어, 자, 그래서 여기 어, 단수가 지금 헬라어가 깨졌는데 어, 다시 고치도록 하겠습니다. S에 해당되는 거죠. 네. 어, προφήτης, S로 끝나는 어, 명사 변화. 여성과 ὁ, 그래서 남성이지만 어, γραφή처럼 τῆς 에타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변화 형태는요, ὠσοῦ ὠονέ가 아니라 ἐσοῦ ὠονέ, 속격만 에에스엔에가 아니라 에스우에엔아. 그래서 대격도 호격도 아. 그래서 에스우에엔아. 그 다음에 αἰῶν αἰσάσαι. 어, 그래서 ὁ προφήτης는요, 어, 복수는 네, 동일하지만은 어, 단수는 속격과 어, 여격에서 네, 악센트 위치도 어, 주격, 호격 어, 다르고 그 밖에는 제일 명사 변화와 같다고 하는 거. 그런 걸 여러분들이 생각해보고 복수 속격, 네, 여기 circumflex, 복수 속격에 circumflex가 들어가 있고 지금 여기 단수 여격에서 에타만 있는데 이 에타 밑에 이오타 하기가 지금 빠져 있죠. 네. 타이핑하면서 빠져 있는 이런 형태를 여러분들이 잘 확인하셔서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교과서는 뭐 틀림이 없으니까 교과서를 보고 한번 따라하죠. ὁ προφήτης, 에스우에엔아, αἰῶν, αἰσάσαι. 네, 그런 형태 기억하면 좋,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전치사는 명사와 문장의 관계에서 네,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이라고 볼 수 있죠. en이라고 하는 전치사, 네, 여격을 취한다 그랬죠. 그래서 이오타 하기가 지금 네, ἐν τῷ οἴκῳ, 그 집 안에서 그런 의미죠. ἐν τῇ ἀλήθεια, 네, 역시 이오타 하기가 있죠. 여격은 en은 여격을 취하니까. 그래서 그 진리 안에, 그죠? 복수 여격으로 그 말씀들 안에, 이런 의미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전치사 εἰς는요, 뭐뭐 안으로 방향성이 있죠. 대격을 취하기 때문에 네, 반드시 대격을 취해요. 그래서 εἰς 플러스 대격 τὸν οἶκον, 그 집 안으로. ἀπό는 뭐뭐로부터 항상 속격을 취해요. ἀπὸ τοῦ οἴκου, 그 집으로부터.
전치사의 특성이 어, 이렇게 어, 특별한 격을 취한다. 이제 그걸 여러분들이 어, 그냥 뭐 문장에서 보시면 특별히 기억할 필요는 없다고 어, 생각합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이게 속격, 여격, 대격이 어떤 의미인가? 네, 뭐 크게 어려움이 없어요. 네, 그래서 그냥 네, 책 내용에 따라서 어, 보실 수도 있지만은, 그러나 중요한 거는 그냥 어, 헬라어 전치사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 그걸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어, 이게 좀 전접어지만 사실은 어, 이게 어, 후접어로 사용되는 이제 그런 경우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어, 문장에서 확인할 수 있는 어, 그런 내용입니다. 어, 그래서 어, 이 πρός 경우에는 또 특별히 다른 격을 어, 취하는 경우가 쉽지 않다 하는 건데, 여기서 διά일 경우, 속격일 경우, 대격일 경우 뜻이 통하여 때문에, μετά도 속격일 때, 대격일 때, 뭐뭐와 함께, 뭐뭐 뒤에. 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문장상 또 문장의 기능 이런 걸 또 보시면 이제 큰 어려움이 없으리라 그렇게 생각됩니다. ἐν 여격, 네, μετὰ 속격, μετὰ 대격, 아, 그냥 네, 이대로 기억하시는 게 아, 좋겠다. 그래서 ἐν은 항상 여격을 취하고 μετά는 같은 단어인데 속격을 취하기도 하고 대격을 취하기도 하고, 이제 그걸 여러분들이 어, 기억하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속격일 때는 어, 속격은 뭐에 속해 있으니까, 그러니까 속해 있는, 소유된 거니까 함께라는 의미고, 그렇죠? 대격은 어, 속해 있는 게 아니니까 뭐뭐 후에, 네, 이제 그런 의미로 속격일 때 뭐뭐 함께, 이 의미만 여러분이 좀 유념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그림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어, 교과서에 있는 그림 그대로 여기 나와 있는데 전치사의 위치를 보여주는 어, 그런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ἐν, 여격, D는 dative니까 여격으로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는 지에이인데 이거는 그 A니까 accusative, 대격이라는 어, 의미예요. 자, 그래서 여기 지금 그 여기 지에이도 어, 대격을 의미하는데 대격이죠. 지금 전치사의 위치를 보면 n이 가운데 가운데 있고 n 밑에 ὑπό, 그렇죠? ὑπό, ὑπό가 있고 n 위에 ἐπί 위에, 그 다음에 그 위에 ὑπέρ 그 너머에, 그 다음에 περί는 둘레에, 그죠? πρός는 뭐뭇을 향하여, 그렇죠? ἐκ는 뭐뭐로부터, 속격일 때 뭐뭐로부터, 또 속격일 때 뭐뭐로부터. 그래서 ἐκ보다는 ἀπό가 더. παρά는 옆에, παραβολή, 옆에 세운다. 비유를 얘기할 때. ἀμφί, 양쪽, 어, διά는 관통하는, 통하여. 그래서 ἀνά는 위로, ἀναχωρέω, 예수님께서 어, 위로 올라가신다. 그 다음에 καταβαίνω, 예수님께서 아래로 내려가신다. 이런 용법들. 그 전치사가 어, 이렇게 잘 연결되어 있는 거, 어, 이건 아주 잘 정리되어 있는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걸 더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에 또 프로 뭐뭐 앞에, 그 다음에 안티, 안티 뭐뭐 반대, 메타 형태 합치는, σὺν 어, 역시 합치는, ὀπίσω 뭐뭐 뒤에, 내 뒤에, ὀπίσω μου 내 뒤에, 어, 이런 형태들 여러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소유격, 여격, 목적격. 어, 그래서 이 도표는 브루스 메츠거의 어, 백삼 페이지에서 어, 나왔던 내용. 여러분 교과서에는 그대로 있으니까 그 내용을 참고하셔서 공부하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